이번 영상에서는 내 집을 꾸미기 위한 쇼핑 후기를 보여드립니다. 암막커튼, 정리함, 빨래바구니, 선반, 조명을 구매했어요. 5위입니다. 햇살 가득한 공간을 꿈꾸세요. 까르데코 피핀 내츄럴플라워 암막커튼 2장으로 포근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49% 파격 할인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하루잡화 식탁 위 약통 정리함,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70% 놀라운 할인으로 29,700원에 만나보세요. 잃어버릴 걱정 없이 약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기타 정리용품 3위입니다. 라이피스트 스마트 빨래 바구니 3종 세트. 지금 구매하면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화이트, 베이지, 옐로우 세 가지 색상으로 공간의 산뜻함을 더하고 똑똑하게 정리하세요. 2위입니다. 넉넉한 수납력의 아쿠스타 선반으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3단 선반은 욕실, 주방 어디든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튼튼한 PP 소재로 오래 사용 가능하며 25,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PC방, 홈 PC방 분위기를 살려줄 RGB 라인 LED 스트립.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감성적인 무드를 연출해보세요. 1M 길이의 줄 조명을 놀라운 18% 할인된 가격.